안녕하세요. 일꾼 채널의 일꾼입니다. 그 오늘 어, 어제 바다한살 갔다 왔고요. 바다 갔다 온 영상은 언젠가 편집해서 올릴게요. 제가 내일 제 시험이 하나 떠가지고 어, 오늘 방송 못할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한 개만 뜬 거고 공식적으로는 아직 비공식적으로 추가로 더 떠야 될 게 있을 수도 있어서 음, 나는 말로는 내일이라도 방송을 하겠다고 하겠지만 내일 또 뭔가가 제 시험 일정이 잡히고 또 일정이 촉박하면은 또 못할 수도 있습니다. 하하. 그래도 뭐 이번 한 주만 잘 넘기면은 진급 확정이니까 어, 진급 잘 하고 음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별일 없으면 내일 킬게요. 내일 키, 켰다면 별일이 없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바이바이.